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5시간 돼 있도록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제단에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은 십자가대로 가려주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목사님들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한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지금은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말세 지말이라고 모든 세상 사람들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몇십 년이 아니라 10년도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권한이 아니기에 그 때와 기한은 우리가 타치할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가운데 있지만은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이기 때문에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그러한 것들을 너무나 많이 느끼고 깨닫고 본인도 그러한 가운데에서 삶을 살아갈 때 실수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는 지진도 전쟁도 폭우로 인하여서 홍수도 여러 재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어느 때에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때만을 기다리면서 준비할 수도 없잖아요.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오시든 안 오시든 때가 되었든 안 되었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그러한 삶이라면 주님이 어느 때에 오시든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너무 어둡고 너무 더러워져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주님의 그 탄식하는 그 모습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생각과 같이 우리들은 한탄할 때가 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구별되어야 되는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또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고는 하지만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알지 못하는 그 먼 시간들을 우리는 항상 잃어버리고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정신을 차려야, 근신하고 깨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들 자신이 당당하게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입술로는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우리들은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의 모습은 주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삶을 살았는지, 지금 살고 있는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얼마나 주님께서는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도 주님께서는 이 부족한 종이 겸손한 종이라고 주님을 깨달아 안다고 주님의 그 마음을 안다고 하지만은 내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을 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먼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더욱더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입술로는 우리는 고백하지만 삶을 통해서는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나는 내 자신에게 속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먼저 너희 안에 있는 들보를 꺼내어야만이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도 꺼낸다고 말씀하셨지만은 우리들 자신 속에 있는 것들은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 자신부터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제는 남들을 바라보고 전할 때도 되었지만은 남들이 아니라 내 자신과의 싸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 있는가, 바로 살고 있는가, 주님의 말씀에 명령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니, 깨닫는 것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서 내 자신을 쳐서 피 흘리기까지 우리는 자신과의 싸움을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빛의 자녀로 소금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실 줄 믿습니다. 우리 코리아 방송을 통해서 우리 수고하는 우리 목사님 늘 수고하고 애쓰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귀한 말씀들을, 귀한 찬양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인지 고민하고 걱정하고 수고하는 것들이 이거는 사랑이 아니면은 할 수 없는 사역들이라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우리 김정숙 목사님을 사랑하실 줄 믿습니다. 책망이 없으면은 버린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독려할 뿐더러 위로도 해야 되지만은 책망도 서로가 아끼지 않아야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줄 믿습니다. 이제 부족한 사람이 이 말씀을 전하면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고 있지만은 나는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하나님 앞에 내놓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부끄러운 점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부름의 촛대를 향하여서 우리가 달려가기를 아끼지 않고 자신과의 싸움을 늘 근신하면서 그 죄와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근신하고 깨어서 이 시대에 주님이 어느 때에 오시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님이 오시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